안녕하십니까. 논어의 교육적 해석학 2인편 신나게 나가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읽는데도 재미가 있습니다. 그 논어라는 책이 왜 이렇게 그 매력 있는 책인지 참 저로서도 흥미롭습니다. 제가 처음 논어를 서당에서 배울 때 당시 선생님께서 논어의 맛이 있다, 논어 문장의 맛이 있다, 그 맛을 느껴야 한다. 근데 그때 20대 그때는 그런 말을 이해할 수가 없었죠. 읽고 외우고 그 정도 수준이었고, 근데 저도 계속 읽으면서 논어 문장이 계속 봐서 그런지 몰라도 참 좋습니다. 간결하고 공자님 스타일이 간결하면서도 핵심을 찌르고 여운이 길게 가고, 그러면 공자님의 말씀이 이 정도인데 그분의 인격은 어땠을까? 그분이 실제 면모는 어땠을까? 그리고 우리 시대에, 내가 살고 있는 시대에 과연 공자님 같은 분은 누구일까? 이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되죠. 또 이런 생각도 하게 됩니다. 아, 공자처럼 살고 싶은데 논어를 통해서 보면 공자는 참 아름답고 멋진 인생이 아니었을까. 물론 누구보다도 고생을 많이 했다고 볼 수 있는데, 하여튼 인생을 생각하게 됩니다. 비록 논어라는 책을 읽고 있지만 공자의 말씀을 통해서 제가 하는 말을 반성하고 공자의 말씀 속에 담겨있는 공자의 인격, 공자의 품위, 그걸 또 가늠하면서 저의 인격 반성하게 되는 거죠. 주변 사람들의 그런 수준도 생각하게 되고 생각하는 시간을 많이 가지게 합니다. 자, 오늘은 이인편 11장, 이인편 11장 네 자씩 사구로 구성되어 있는데 보시죠. 오늘 또 굉장히 회자가 되는 그런 대목입니다. 11장 군자 소인, 군자 소인. 자, 이렇게 대비시키고 있죠. 군자는 회덕하고 소인은 회토하고, 군자는 회형하고 소인은 회해하고. 자, 이건 이제 이 군자와 소인을 대비하고 있는데, 군자는 이게 그 앞에서도 이렇게 좀 봤지만 군자가 이런 그 대비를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죠. 이와 의를 통해서 대비를 할 수 있는데, 그 관심사가 사람에 대한 그리고 인생에 대한 그런 관심사가 넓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군자는 회, 가슴에 마음에 품는다. 뭘 품느냐 하면 덕을 품는다. 덕. 자, 이거 덕도 이게 참 덕이 뭐냐 그러면 어렵죠. 어렵습니다. 자, 그런데 이에 반해서 소인은 뭘 품느냐 하면 토를 품는다. 뭘까요, 이거? 부동산만 생각한다는 거예요? 땅값만 생각한다는 건가? 그 다음에 군자는 형을 또 마음속에 품는다. 이에 반해서 소인은 해. 자, 이건 아주 혜택. 우리말로 여기 정광진 선생님은 혜택으로 번역했는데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거 개인적 이익만 생각하는 거. 그러면 이 형은 뭐겠어요? 예. 형은 형벌할 때 법을 좀 상징한다고 볼 수 있죠. 어떤 이건 보편적인 질서, 보편적인 규칙. 자, 이건 밑에 해는 아주 개인적인 사적 이익을 그 좁은 범위에 대해서 형과 좀 대비를 시킨다고 볼 수 있고, 자, 이 덕은 과연 뭘까요? 이거 덕은 뭘까요? 자, 군자는 덕을, 군자는, 자, 일단 소인은 토는 그걸 그 땅, 예, 땅, 내가 어떻게 살 건가, 세속적 이익만 그렇게 생각하는 게 아닌가 이렇게 짐작한다 그러면, 이 덕이라는 건 세속적인 이익이 아니라 요즘 얘기하면 자기 개발, 덕성, 품위 뭐 이 정도. 그러니까 세속하고는 다른 그 보다 인간적인 인간성 개발 쪽에 좀 치우치지 않나, 그렇게 떠올려 봅니다. 자, 이런 대비가 적절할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그 구분을 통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접근할 수 있기 때문에 군자하고 소인은 다르다. 그 지향하는 방향이 다르다. 소인은 세속적인 이익이고 또 개인의 어떤 그 이익을 그 지향하는 데 반해서 군자는 세속의 질서랑은 다르게 특별한 자기 개성, 덕성 그런 걸 지향하지 않나. 그리고 더 많은 사람들의 이익과 관련된 법과 규칙을 항상 마음속에 두고 있는 분들이 아닌가. 그래서 뭐 그릇이 크다고 볼 수 있죠. 그릇이 크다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그 가장 짧은 구절이 그게 나왔잖아요. 뭐였죠? 군자불기. 그죠? 군자불기. 군자는 그릇으로 국한되지 않는다. 그릇으로 국한되지 않는다는 게 뭐예요? 그만큼 그릇이 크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자, 이렇듯 제가 줄였다, 늘렸다, 제 마음대로 해석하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도 마음대로 해석해 보세요. 뭐 지금 이 시대에 논어를 마음대로 해석한다고 누가 손가락질 하거나 뭐 시험에 점수를 안 준다든지 그런 일 없습니다. 네, 자유롭게 읽을 수 있는 아주 특별한 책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근데 과거에는 이걸 자유롭게 읽지 못했어요. 특히 조선시대 성리학이라는 아주 몹쓸 그 학문이 유행할 때 논어를 자유롭게 읽는다는 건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에요. 일단 과거제도가 있었죠. 이 정답을 요구하는 과거제에 의해 가지고 논어도 주자가 읽은 방식대로 해석을 해야 되는 거예요. 얼마나 답답해요. 그러니까 교조화가 자동적으로 진행이 되니까 읽어도 답답하게 읽었던 거죠. 근데 지금 우리가 사는 시대는 자유잖아요. 적어도 책에 관해서는 자유고, 뭐 논어를 읽는데 우리가 자유롭게 읽을 수 있는 거죠. 자, 자유를 선물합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